안녕하십니까. 청양정보 김남우 인사 올리겠습니다. 무술년 삼월 십일일에 펼쳐지는 일요일 부산경마 해설 방송입니다. 지난주 일요일은 두 번의 대상경주, 스포츠 서울배 대상경주와 함께 경남신문배 대상경주 두 개의 최대 승부처 선정을 했었고, 또 부산 육경주도 분명 말씀드렸죠. 해야의 캡틴 블레이드 깜빡이는 없다 말씀드리면서 세계경주 승부처로 선정을 했는데 전체적으로 아쉬움은 있습니다. 세계경주 일단 모두 적중은 드렸는데 뭐 배당도 그렇게 없었고 또 주력으로 때리지 못한 아쉬움이 있었어요. 그래도 적중에 만족을 하겠는데요. 어, 특히 마스크 같은 경우는 제가 마스크 놓고 몇 구라 했었죠. 다시 한번 마스크 놓고 마스크 또 우승까지 차지하면서 오히려 삼상승, 삼복승, 아니, 삼상승 공략하신 분들 상승까지 짭짤하게 환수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는 서울 구경주의 마주협회장배 대상경주가 있습니다. 당연히 김남우가 철저히 미리부터 준비한 경주고요. 자, 마주협회장배를 제가 A급 승부까지 지금 고민을 하다가 그냥 A급 승부는 사월에 있을 마일컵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만큼, 자, 서울 구경주 A급 승부는 아닙니다만은 이번 주 최대 승부처인 만큼 서울 구경주 마주협회 대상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고, 당연히 또 잡아낼 자신이 있습니다. 자, 일요일은 사경주에 좋은 내용으로 승부를 던지겠고요. 자, 육경주, 육경주를 부산 메인 승부로 선정을 했는데, 자, 십구 점 마필 두 마리가 나옵니다. 자, 십구 점 마필 좋다면 단방인데, 자, 어떤 한도가 불안하다면 또 배당이 나올 수가 있는 편성인 만큼 아주 좋은 내용으로 철저히 준비를 해놨습니다. 일요일은 부산 사경주, 육경주, 그리고 서울 구경주만큼은 지난주 많은 분들 참여하셨는데 어, 반주력이라 아쉬움이 있었죠. 이번 주는 주력으로 제대로 또 한 걸 할 테니까요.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고, 이번 주 서울 구경주 대상경주는 또 배당이 상당히 좋게 나옵니다. 출전 두수가 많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 경주부터 시작합니다. 천삼백으로 펼쳐 국산오군 핸디캡 경주입니다. 어, 아무래도 오 번 천년의 바다가 직전에 변화 보이면서 천삼백 첫 주전에 우승을 차지했기 때문에 승군전입니다만 여전히 인기를 모으는데 일단 말은 좋고요. 준비도 잘하고 나옵니다. 오 번 천년의 바다 승군전도 통할 수 있는 전력을 인정을 하겠고요. 사 번 리사가 직전은 공백이 있었죠. 공백이 있었고 외곽이었음에도 생각보다 잘 뛰었습니다. 천삼백 뛰어갔던 말이고, 얘는 선행가면 더 뛰는데 따라가도 충분히 능력 발휘 되는 그런 마필만큼, 자, 리사란 마필도 관심권이고요. 자, 안쪽에 이 번 알렉토란 마필, 이 마필이 직전에 인기 먹어 무너졌는데 이번에 공백이 있습니다. 공백이 있는데 훈련은 나름 잘 했어요. 자, 얘도 선행을 갔을 때 좀 더 뜁니다. 다만 이제 얘가 선행을 모색할 때 안, 바깥쪽에 사 번과 오 번의 압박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느냐, 그런 점에서 알렉토는 큰 믿음보다는 지켜보는 그런 마필로 말씀을 드리겠고, 삼 번 지난주가 유현명에서 올라가긴 했지만은 매번 최선을 다한 결과입니다. 자, 육 번 아토미즈 같은 경우는 직전에 오랜만에 공백이 있었죠. 공백이 있었고 실질적인 승군전이었는데 요번에 이 주 만에 출전합니다만은 요번에 첫 걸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전 공백 여파 바로 극복하기는 이 주라는 시간이 좀 짧다 보기 때문에 육 번은 세게 보지 않고요. 자, 칠 번 신유란 마필, 미국산 오 세 한 마리인데 얘가 원래 잠재능력이 있었던 마필인데요. 고질적으로 다리가 안 좋다 보니까 능력 발휘가 안 됐던 그런 마필인데요. 이번에 강급이 됐습니다. 강급이 되면서 암말 일 점 오 감량에 신인 정도영수 일 킬로그램 감량해서 이 점 오 감량, 원래는 오십팔을 달아야 되는 상황인데요. 자, 신유 강급이 됐고 직전에 공백 여파가 있었다 치는데 이 믿을 전력은 아닙니다. 이번에 준비는 아주 열심히 했는데요. 과연 신유, 과연 실제로 어떤 모습을 볼지 한번 현장 상태 좋다면은 뭐 배당 한번 안고 갈 생각이고요. 팔 번 샤프킨즈는 매번 최선을 다한 결과인데 이 실전 발주가 안 됩니다. 또 최근에 그렇게 좋은 모습을 못 보이기 때문에 못 믿겠고요. 구 번도 큰 변화가 없고, 자, 십 번 여왕의 정원은 편하게 선행하면 돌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마필입니다. 다만 십 주 만에 나, 아, 육 주 만에 나오는 마필이 훈련을 세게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왕의 정원, 김태경 기수 최근에 입상 경험이 없는데 이런 거 기습 선행에 성공한다면 가능성이 있지만 지금 안쪽에 이 번, 사 번, 오 번을 넘어서 선행할 수 있는 마필이 아니기 때문에 십 번도 못 믿고요. 열하나 슈퍼노바이즈 역시 삼십일 주에서 이십사 등 넘어와서 큰 변화 없고 유에피대로 다 뛴 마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넓게 본다면 이, 사, 오, 칠까지 관심권이에요. 이, 사, 오, 칠. 자, 그래서 오 번 천년의 바다를 인정하고 하는 경주이기 때문에 크게 여러 군형 살 수 있는 편성은 아니죠. 그래서 주로 순서대로 한다면 오, 사, 오, 이, 오, 칠 요 선에서 가볍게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경주는 천육백으로 펼치는 국산 오랜디켓 경주입니다. 자, 직전에 우리가 놓고 승부수를 던졌던 마필이죠. 바로 라온파워 코어블레드와 함께 팔 점 영 배를 승부 주력으로 잡아드리는 고마운 마필이 여기 나오는데, 자, 이 마필에 대해서 제가 직전에도 놓고 때렸던 이유, 이 혈통적 기대치가 상당한 마필입니다. 자, 스마트 팔콘이란 마필 자, 이 부마 부계쪽 혈통적 기대가 상당히 커요. 우승 상금만 천삼백만 달러인가 이렇게 벌었던 일본 대상 경주를 이십 몇 승인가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자, 라온파워. 예, 손천수 라온건설 회장이 직접 포인마로 들여온 마필인데요. 자, 말 좋습니다. 덧들말이고요. 오히려 이 라온파워는 긴 거리가 더 낫습니다. 그래서 제가 십일월 십일 같은 아예 잘라드렸죠. 천 미터는 택도 없다. 자, 거리가 늘면 늘수록 좋은 마필 직전 천육백에서 놓고 때렸는데 당시 코어블레가 더 잘 뛰었던 경주입니다. 자, 라온파워 여전히 좋고요. 자, 승부전 출이지만 사 번 에어블레이드도 말은 더 좋아졌습니다. 자, 사 번과 구 번 인기마 두 마리 전혀 뭐 나쁜 부분도 없고 의지도 강한 만큼 인정을 해야겠고, 안쪽에 일 번, 이 번 변화 없고 삼 번 스마트 마린 같은 경우는 매번 최선을 다한 결과입니다. 이번에 전개적 이점을 살릴 수 있겠지만은 음, 이십삼 전에 이 착 세 번, 삼 착 세 번. 걸음이 좀 정체기고 한계가 드러난 마필인 만큼 상승세 사 번, 구 번을 이기기는 힘들어 보이고요. 오 번 킹코드는 킹코드 다 뛰었습니다. 다 뛰었고. 자, 육 번 최강썬더가 말은 좋습니다. 그런데 승군전의 첫 거리예요. 사 번은 그래도 승군전에도 천육백을 뛰어봤던 마필이고요. 칠 번 고스트워리어 같은 무난한 정도인데 오 구는 더 적응해야 되는 그런 마필. 팔 번 보나걸도 항상 현장 컨디션이 중요한 그런 마필인데 지금 이 주 만에 나면서 크게 좋아진 모습은 없습니다. 십 번 유아더 캡틴 역시도 자력으로 올 수 있는 마필 아니죠. 십일 번 구파크 직전에 잘 뛰긴 했는데 이번에 외곽에 전개 풀기가 어려운 그런 마필입니다. 그래서 일단적으로 사 번, 구 번이 좋아요. 사, 구가 좋습니다. 두 마필 단방 인정하고, 자, 축을 세운다면은 저는 그래도 구 번 라온파워에 대한 애착이 있죠. 직전에 놓고 승부경주 팔 점 영 배 항구를 했기 때문에 구 번을 놓고 기본적으로 구 번, 사 번 원장 때리고 후차권은, 어, 한 육 번이나, 어, 십일 번, 육, 삼, 십일 중에 한두 정도만 현장에서 받쳐갈 생각입니다. 일요일은 일 경주, 이 경주 큰 배당을 올릴 편성은 아니기 때문에 앞쪽에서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삼 경주는 천육백으로 펼쳐 국산 자원 핸디캡 경주입니다. 일 번 거의의 꿈이 일월 십구일 날 배당을 터뜨리긴 했는데 이 마필은 전개가 아주 기가 막히게 잘 풀려야 되는 거예요. 자력으로 올 수 있는 그런 마필이 아니고요. 당시는 앞선이 선행경우는 문헌상에서 좀 어부질입니다. 직전에 역시나 딱 그만큼 뛰었던 상황이고 거의의 꿈. 말은 좋은데 큰 믿음은 없습니다. 안쪽에 이 번, 삼 번 별 내용 없고 사 번 모멘트 역시 천 미터 단거리 출마 다 뛴 말이고요. 오 번은 환한세상이 분명 더 뛰어줄 것 같은데 일단은 못 믿죠. 이거 못 믿고 얘는 또 점핑 출전인 만큼 못 믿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사고 말이죠. 죄송합니다. 직전에 어, 여력 없었던 모습이라 못 믿고 사고는 더 적응해야 되고요.
음, 육 번도 변함없고 칠 번이 일단 말은 좋네요. 칠 번 최강 포레스트가 일단 말은 좋은데 글쎄요, 최근 전력으로는 크게 믿음이 안 가고, 팔 번 영광의 챔프 인정을 해야 됩니다. 부중에 오십육 점 오까지 올라가긴 했는데 이게 계속해서 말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아, 이 마필은 사 조에서 사월에 있을 마일컵을 지금 준비하는 상황인데, 지난주에 열렸던 대상경주 일, 이, 삼 창 말들은 일단 우선 출전권이 주어지고, 어, 작년에 우승을, 브리스컵 우승을 차지한 액톤벌레도 출전권이 주어집니다. 자, 나머지 말들은 기본적으로 부산에서 열리기 때문에 서울말 여덟 마리, 부산말 여덟 마리가 출전 티오인데 엔트리에 들려면 기본적으로 사 승은 차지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영광의 챔프 요번엔 무조건 우승 도전입니다. 자, 부종 올라왔지만 천육백 뛰어봤고요. 충분히 뭐 편하게 앞에 갈 수 있는 편성인 만큼 영광의 챔프는 인정을 하겠고, 자, 백만도리는 일월 십구일 아쉬웠던 마필이에요. 당시 제가 인기 코어블레이드가 아닌 인기 가문의 영광을 놓고 코어블레이드 스물네 배짜리 한 방 때리고 이거 오십 배짜리 방어했는데 후차길에 들어와 버렸죠. 물론 당시 삼복승이 삼십몇 배 나왔는데 뭐 문자 고객님들은 삼복승 짭짤하게 환불하셨다 감사 문자를 주시긴 했는데, 얘는요 자력으로 올 수 있는 그런 마필이 아닙니다. 직전에도 인기 모았지만 완전히 잘라냈어요. 전개가 안 나온다. 딱 그만큼 뛸 것이다. 이번에 유현명 기수인데 오히려 이런 말은 유현명 기수랑 더 안 맞습니다. 유현명 기수가 조금은 서두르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런 마필 참고 타야 되는데요. 자, 백만돌이 역시 편성도 세고 믿지 못해요. 자, 교학상장이 직전에 우승을 차지했는데 실제로 이 말은 좋은 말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말이 실전에 계속 잘 뛰니까 십구 조에서 이 마필의 대기를 또 높게 가지고 있어요. 자, 승군전이지만 직전에 여력이 있었습니다. 자, 말은 직전보다 더 좋아졌어요. 교학상장. 승군전 첫거리지만 충분히 해볼 만한 편성이고요. 십일 번 액톤 불패도 말 좋습니다. 이 마필 작년에 원래 삼십 조 했을 때 코리안 오코스까지 기대했던 마필 아닙니까? 지금 십삼 조로 마방 옮겨와서 꾸준히 뛰어주고 있는 마필만큼, 자, 액톤 불패란 마필도 충분히 통할 수 있는 그런 전력입니다. 거리도 천팔백까지 소화했던 만큼 가능성이 있고요. 포스타는 준비는 아주 열심히 했는데 역시 이 마필도 그 구 번처럼 자력으로 올 수 있는 그런 마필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주 영광의 챔프를 인정하면서 십 번 교학상장과 십오 번 액톤 불패 이 두 마리 선에서 공략할 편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일 경주, 이 경주, 삼 경주 축들이 있기 때문에 큰 배당을 넣을 수 있는 편성은 아닙니다. 가볍게 접근하시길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사경주는 천 미터로 펼쳐진 혼합사군 핸디캡 경주입니다. 김남호가 준비한 일요 부산 첫 번째 방송 승부처입니다. 자, 직전 제가 승부처에서 강하게 추천했던 오픈 챔피언이 인기 일위를 팔리죠. 당시 또 축을 잘못 세워서 어메이징 탑핀 놓고 들어와서 아쉬움을 줬었는데, 자, 이런 말도 하고 직전 같이 했던 육 번 위스퍼 위시 이런 말 인기를 모을 거고요. 일 번 천지개벽도 승군전이지만 일 번 게이트 최근 상승세가 팔릴 거고, 팔 번 뷰티플렉트나 구 번 두바이 포워드 역시 직전 후크키 놓고 승부를 잡아야 되는 고마운 마필이죠. 거기다 특급 강호 십구 번 마필 영광이시나 전세우에까지 거의 다 안쪽에서 한번 곱다도 위험명수가 올라갔기 때문에 이건 다 인기를 모읍니다. 자, 그만큼 혼전도가 높다는 얘기죠. 자, 변수가 많습니다. 이번 경주 분명 천 미터 초반 다툼이 치열하기 때문에 전개 유리한 마필 입상의 호기를 맞이했는데요. 그 내용 좋은 복병을 제대로 잡아놨습니다. 이번 사경주 일요 부산경주 가운데 가장 큰 배당이 나올 겁니다. 그 좋은 배당의 중심에 있을 내용 좋은 복병 김남호가 정확히 캐치해놨으니까요. 이번 사경주 배당으로 제대로 환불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오경주 천이백으로 펼쳐진 국산상군 핸디캡 경주입니다. 역시 초반 다툼이 좀 치열할 것 같습니다. 뭐 안쪽에 당대알파나 팔 번 경연한 질주, 그리고 육 번 가보스타, 사 번 마일 이런 말들이 다 선행을 가야 좀 더 뛰는 마필이고, 그나마 이 번 배달의 아니나 오 번 에버그린 트리, 또 십 번 로드셀 이런 말은 따라가서 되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충마 선정은 지금 연승과도 달리는 팔 번 경연한 질주가 아닌 이 번이나 오 번이나 십 번 중에 놓고 하는 게 정석인데요. 그런데 오 번 에버그린 트리가 좋습니다. 자, 장기요양 여파가 있었음에도 일월 십이일, 이월 이일 두 번 다 좋은 모습을 보였고요. 자, 이번에 승군연이긴 한데 오십이의 부중이라면은 잠재력 우수한 마필로 전개적인 이점까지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오 번 에버그린 트리를 중심에 놓고 할 생각이고요. 팔 번 경연한 질주는 정말 불안하죠. 얘도 승군전에 천이백인데 유현명수가 밀고는 나가겠는데요. 지금 안쪽 일 번만 당대 알파나 이 번 배달이 아니, 그리고 마이엘리스, 에버그린 가보스타까지도 선행을 가야 좀 더 뛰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밀고 나갑니다. 팔 번 경연한 일주는 분명 불안 요소가 있다. 이게 분명 깜빡이 팔릴 것 같은데요. 그다음 로드셀 같은 경우도 직전 삼 군에서 꾸준히 따라서 걸음 변화 보이기 때문에 이런 마필 순서로 얘기하면 뭐 오, 팔, 오, 사, 십 이렇게 일단 오, 팔 대길에 십 번이 인기 삼 위 정도 팔릴 것 같고 이 번 배달의 인기 사 위 정도 팔릴 것 같은데 일단은 오 놓고 갈 겁니다. 오 놓고 갈 건데 팔 번을 뺀다면 승부가 됩니다. 팔을 뺄 수 있으면 승부가 됩니다. 그러면 팔을 빼지 못하면 승부가 안 되겠죠. 그래서 오는 놓고 가는데 후창은 어떤 마필을 주력으로 공략할 것이냐 좀 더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놓고 넓게 보면 이, 팔, 십인데요. 그 가운데 일단은 팔은 세게 보지 않을 생각이고, 십 번도 너무 외곽인 반면에 이번 배달이 하는 또 하나를 뭘 체크하셔야 되냐면은 컨디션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컨디션만 좋다면 한 방이죠. 십이월 삼십일날도 승부 배당은 없었지만 사 점 사 배 단방으로 잡아드린 마필이고, 직전은 말이 안 좋다 잘라드렸죠. 자, 배달의 아니 상태만 살아났다면은 오 이 한 방이고요. 배달의 아니가 또 그래도 무겁다 지금 오, 팔, 오, 텐으로 공략할 생각입니다. 자, 마지막 육 경주는 천이백으로 펼친 혼합상원 핸디캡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앞이 서울 구경주 마주협회 당배 대상 경주죠. 김남우의 일일 최대 승부처인데 거기 분명 좋은 내용으로 우리가 좋은 배당 적중이 나왔을 겁니다. 그 적중한 자금 부산 육 경주에 엎어치겠습니다. 지난주는 해외 캡틴 블레이드 깜빡이 인정 못한다 말씀드렸고, 또 인기 삼 위 팔렸던 말씀 사 위인가 뭐 하나 또 잘라드렸었고, 그래서 드롭 더 비트를 아예 놓고 쌍승식 팔 점 칠 배 짭짤하게 일단 잡아냈습니다. 최대 승부, 아, 부산 메인 승부에서. 자, 이번 경주 포인트는 사 번 러닝석스와 십 번 킹 오브 글로리입니다. 원래 십구 조에서는 이렇게 두 마리를 대상경주 아닌 이상 같이 잘 안 씁니다. 왜냐하면은 십구 조 같은 경우는 우승을 위해서 마필을 출전시키 이 착, 삼 착 달러 출전시키질 않거든요. 자, 그런데 두 마리 중에 한두는 둘 다 잘 뛴다 해도 하나는 이 착, 하나는 우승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 착된 마주한테 미안하다 해서 김영하 조에서는 이렇게 작전을 편성 자체를 한 대 쓰지는 않습니다. 물론 능력 없는 말들은 출전의 의미를, 금요일날 인더백 같은 말들은 출전의 의미를 두기 때문에 한 경주 쓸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입상 유력말을 한 경주에 잘 안 쓰는데, 자, 일단 썼습니다. 자, 포인트는 그러면은 사, 열하나 한 방이냐? 자, 그거는 아직 모릅니다. 자, 사, 열하나 서로 자신하면 단통 때리겠죠, 제가 승부로. 하지만 사와 십일 번이 한두가 불안하다면은 한 마리는 옵니다. 둘 중에 하나는. 두 마리 올 수도 있고 한 마리 올 수도, 두 마리 다 빠지지는 않습니다. 자, 둘 중에 좋은 말을 일단 캐치를 해놨어요. 둘 다 자신하면 단통 때리겠습니다. 자, 한두가 불안하면은 자신하는 마필 놓고 그 마필을 빼고 다른 마필 내용 좀 복분을 붙일 거예요. 자, 이번 육 경주 포인트는 십구 조 마필을 정확히 알아야 된다. 김남우가 정확한 내용을 토요일 오전까지 캐치해서 토요일 저녁 여덟 시에 올라가는 본예상 텍스트의 공, 아, 본예상부터 승부처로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은 사 경주, 육 경주, 그리고 일 호 서울 구 경주, 대상경주 지난주 정말 많은 분들 참여해 주셨는데요. 이번 주 제대로 또 배당으로 한 고라 선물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사 경주, 육 경주, 서울 구 경주만큼 일을 꼭 함께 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남은 시간 철저히 준비해서 일요일 멋진 예상으로 팬들의 성원에 보답을 드리겠습니다. 일요일 건승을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